자, 지금 시간에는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신문에 난 내용으로 어, 한번 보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대학교에 들어올 적에 이제 어, 이게 자기소개서 쓸 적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을 한번 어, 소개해 놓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자기소개서 작성금지 내용은 무엇인가, 그게 들어있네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공정한 학생부 서류평가를 위해 교육부에서 제시한 작성금지 내용을 다시 확인하고 해당 내용이 있는지 다시 살펴보자. 그런 내용이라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이제 어, 기준이라요. 사교육 유발 가능성이 있는 공인어학 성적 안 되고, 수학 안 되고, 과학 안 되고, 외국어에 대한 것도 안 돼요. 여기, 여기에 대한 뭐 수상 실적 기재할 경우에 서류평가에서 영 점 처리를 한다. 또는 불합격 처리를 함으로 유의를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요거는 자기소개서를 써내라는 이제 학교고, 요새 이제 지방대 같은 경우에는 어, 원서만 내면은 내는 순간 자동 합격이야. 어. 그러니까 뭐 와서 면접 볼 필요 없어. 뭐 기타 등등 막, 아, 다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학교에 와주니까 고맙다 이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어, 교수가 그 원서 쓴 학생한테 이제 전화하고 찾아가서 학부모하고 상담을 해요. 그래가지고 한 한두 번 하겠죠. 그래 놓으면 어떻게 돼요? 부모도 미안하고 어, 학생도 미안해서 다른 학교로 못 보내요. 왜냐하면 다른 학교에서 이제 더 좋은 데 이제 생겨도 자기 자식을 이렇게 챙겨주는 교수가 있냐 해가지고. 근데 어쨌든 요새 이제 학생들 그, 수- 그 뭐야, 그 학교 입학 정원보다 학생 지원자 수가 적으니까 어, 그렇게 하니까 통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어? 우리 학교하고는 상관없는데 이제 어, 모 지방대학 전문대인데 어, 그렇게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laughs> 머리 좋은 사람 따로 있구나. 어, 막 그렇게까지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그 입시에 나서더라고요.
자, 학생부에 작성할 수 없는 논문 등재와 도서 출간, 발명 특허 관련 내용, 해외 활동 실적 등 또한 작성해서는 안 된다. 또한 지원자의 성명, 출신 고교, 부모, 친인척 포함해 어, 실명을 포함한 사회경제적 지위, 직종명이라든가 직업명, 직장명, 직위명을 암시하는 내용을 기재할 경우 평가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방금 이야기한 건 특정 학과라요. 예를 들어서 뭐 보건의료계열이라든가 또 이제 선생님 되기 위한 뭐 국가자격시험이라든가 어, 국가공무원, 이 보면 특정 학과일 경우에는 막 어, 경쟁률이 심하죠. 그런 데서는 이런 룰을 지키는 게 좋지. 근데 이제 막 어서 오십시오 하는 뭐 숫자 막 어, 없어가지고 막 헤매는 데는 이거 뭐 다 써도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상태를 봐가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 어. 그리고 이제 어, 뭐 지방 중앙에서도 요새 보면은 이게 자기소개서 써내라는 데가 어, 거의 없더라고요. 유명한 뭐 대학도 어, 자기소개서를 생략하는 데도 있고, 하여간 어, 뭐 자기가 원서 내는데 봐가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 근데 이제 어, 요거는 이제 고교 대학 입시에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직장 취업할 적에 어떻게 돼요? 오, 이거 지켜야 돼요, 룰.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뭐 면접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뭐 아버지의 직업이 뭐냐, 또 아버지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돈이 얼마나 있느냐, 막 왜냐면은 그 전공하고 맞춰가지고 또 뭐 되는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예, 알파 점수를 줄 수가 있겠죠. 준다는 건 합격이라는 뜻이지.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공정 경쟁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막 블라인드 채용이라든가 뭐라 다 하지만은 그거 다 또 어, 한번 한두 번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버리죠. 어. 그래서 이제 어, 뭐 부정, 부당, 특히 이제 막 권력자의 자식들이 어, 이렇게 어떻게 했느냐. 어, 그런 거는 막 다 훑어버리죠, 기자들이. 어. 그리고 이제 무분별한 접속사나 지시어를 사용했나, 막 그런 내용도 있는데, 자기소개서에 자신이 활동했던 내용을 열거식으로 작성할 경우 접속사를 자주 사용하는 실수를 저지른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러나 뭐 절대는 아니지만은 이게 자꾸 들어가면은 어, 몰입이 방해가 된다. 뭐 이것을 이제 좀 빼고 하는 게 괜찮을 것이다.
저는 여러분한테 일단은 많이 쓰라고 내- 요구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쓴다고 해서 뭐, 어, 예를 들어서 그 분량에서 어느 적당히 맞추라는 뜻이라요. 어, 왜냐하면 성의, 성의가 있다 없다 그 차이를 보는 거고, 또 하나는 이 직장에서 쓸 적에는 어, 쉽게 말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여섯 명 채용하는데 한 백오십 명 내지는 뭐 이백 명 왔어. 일 차 서류심사 들어가잖아요. 이 차 내지는 삼 차 면접 뭐 그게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삼 배수, 사람이 적을 경우에는 이 배수 걸려요. 두 명 뽑을 적에 사람 많이 오면은 어, 삼, 여섯 명을 이제 일단은 일 차에 이제 합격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면접에 이제 넣는다고요. 근데 이제 직원들이 벌써 채점판이 다 있어. 백오십 명이든 뭐 삼백 명이든 오게 되면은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점수판 가지고 쫙 나눠버려요. 기존에 있는 이제 채점판으로. 그게 이제 객관성이 있으면은 문제가 없죠. 그죠? 근데 이제 보통 어때요? 넘버원이 그걸 이제 점수판을 바꿔버리죠. 왜? 자기 자식들 이제 합격될 수 있도록 이제 점수판을 바꿔버려요. 그래가지고 뭐, 뭐 대구에 있는 모, 뭐 무슨 관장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막 언론에 노출돼가지고 어, 뭐 취소되고 뭐 모가지 날아가고 막 그런 일이 생기니까 요새는 일 차 그런 심사에서도 이제 일반 대학 교수라든가 어, 서류심사위원들이 이제 투입돼요. 어, 객관성을 유지한다 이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벌써 점수가 다 나와 있어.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자기소개서를 일 등에서 육 등까지는 진짜로 꼼꼼하게 봐요. 모든 그 심-, 심사위원들이. 음. 근데 이제, 어, 그거 시간을 몇 시간 주냐면은 그날 하루에 다 이거 서류 심사 봐야 되는데 삼백 번을 야, 일일이 어떻게 다 보나고. 일 인당 한 최소한 한 백 페이지 되더라고요. 막 이력서라든가 막 기타 증명서류하고 자기소개서도 보통 보니까 한 다섯 페이지는 되는 거더라고. 어. 다 꼼꼼히 어떻게 읽어? 못 읽어. 그 한, 그 일 인당 투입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삼십 초에서 이 분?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첫째, 좀 성의껏 쓰느냐 안 쓰느냐, 볼륨이 있고 없고에다가 이제 글자 재보면 알잖아요. 어떤 옷은 대부분 인쇄체로 쓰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컬러풀하게 이제 막 색으로 이렇게 중요한데 키포인트에 막 그 이제 색깔도 칠해놨더라고.
뭐 일단은 거기서 이제 자기소개서를 제일 잘 쓴 사람은 이제 보통 한 명 정도는 이제 예비군으로 뽑아놔, 뽑아놓고 그 점수판에서 있으면은 이제 어 그 아주 일 등에서 뭐 육 등까지 이제 들어간다면은 그 사람들 거는 첫째 다 읽어보면서 오탈자 내지는 국어 문법 그것도 해요. 왜 안에 내용은 이렇게 보면 대부분 뭐 비슷비슷해. 어. 합격될 사람들은 뭐 자격이라든가 기타 등등 이게 어 뭐 그래도 나름대로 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보고 나서 그 실수한 사람들 거 빼버려가 제일 끝에 매겨놓는 게죠. 일 등에서 육 등 들어갔는데 오탈자 나오거나 문법 개판이고 하면은 그, 그 제일 끝으로 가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막 한 오십 등 백 등 되는 사람이 이제 자기소개서를 잘 쓴 거야. 또 기타 등등 보니까 어 뭐 그냥 무난해. 그럼 그 사람을 그 육 등 안에 잡아요. 어. 그래 놓고 이제 면접에 가서 면접은 그 넘버원 뭐 그 사람이 뭐 자, 자기가 알아서 뽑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건 이제 모르는 거지. 그래서 이제 자기소개서 쓸 적에도 자기가 합격되고 싶으면은 그것은 뭐 거기에 있는 직원들이라든가 어 그 넘버원이라든가 그 서류심사위원들도 꼼꼼히 봐요. 그러니까 이제 어 뭐 대충 적- 적는다든가, 예를 들어서 뭐 A 회사에 지원했으면서 B 회사 막 프로필 내지는 막 명, 명단 나오죠. 왜냐면 원서 한 자기소개서 한 백 장 정도 이렇다 보면은 <laughs> 그런 실수 한두 건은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어 특별히 이제 뭐 그냥 막 합격시키는데 아니면은 기회가 없죠. 그래서 이제 어 자기소개서 쓸 적에 어 그 가장 좋은 방법은 친구 내지는 아는 사람 있으면 한 두 명 정도한테 좀 꼼꼼히 읽어달라 그래요. 뭐 밥도 사주면서. 어. 그러면 한 두세 명 자기도 읽고 두 명 들으면 세 명이 읽잖아요. 그러면은 오탈자라든가 문법, 기타 등등이 이제 어느 정도 교정이 돼요. 그러면 이제 실수를 줄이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그때 등의 지시어 등도 유의해야 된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수험생들이 평소 글을 써볼 기회가 많지 않았고 자기소개서는 처음 써보는 학생들도 있어 작성이 쉽지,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있는데, 어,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laughs> 하다 보면 요새도 이제, 어, 뭐 입학사정관인가 하다 보면은 어떤 학원 출신들은 이게 이 자기소개서 거의 흡사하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돼요?
또 나중에 가서 이제 경찰 수사 들어가서 보면은 어, 한 사람의 그 강사가 이제 돈을 이제 수십만 원씩 받아먹고 <clears throat> 그걸로 이제 강의한다. 그 사람 주고 또 딴 사람한테도 그것도 주고 또 딴 사람한테 그것도 주고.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내용이. 어. <clears throat> 그렇게 한 어, 일이 있더라. 어. 그런 일은 회피하는 게 좋다. 아니면은 거기에다가 내용을 가필하거나 더 빼면 되죠. 빼면서 좀 몇 개, 몇 줄은 잡아넣고 이런 식으로 또 하는 것도 뭐 그나마 도움은 받을 필요 있지. 근데 이제 도움을 받더라도 자기 독창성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은 어 혹시나 만약을 위해서 내지는 뭐 기타 등등 그런 것도 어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 생각이 어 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세상사가 <laughs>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어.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이 선호하는 자기소개서 작성법 이런 것도 있네요. 공통 양식 있네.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자신의 진로와 관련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본인에게 의미가 있는 학습 경험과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건 다 읽었겠죠? 대학교 들어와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재학 기간, 기간 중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과 <laughs> 이를 통해 배운 점을 기술해 주기 바란다. 세 번째, 자율문항. 필요시 대학별 지원 동기, 뭐 진로 계획 등의 자율문항 한 개를 추가해서 활용하기 바란다. 어, 그 대학에서 이제, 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뭐 몇 대 일 정도 게임이 되면은 옥석 가려내기 위해서 면접을 해요. 왜냐하면은 합격시켜줘도 안 오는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원서를 뭐 여섯 개 정도 냈으면은 어쨌든 학생들은 선택사항이 뭐죠? 보통은 이제 서울이라, 인서울이라든가 이제 경기권 내지는 대도시권 내지는 집 근처 뭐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특별한 어 그 혜택이 있는 그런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보면은 막 어, 뭐 몇 분에 몇 천 뭐 합격돼도 안 오죠. 뭐 딴 데 더 좋은 데 갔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제 그것을 가려내는 방법은 면접을 통해서 아, 가려낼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려워. 왜냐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면접 잘하는 학생들 있걸랑요. 똑똑해. 그러면은 <laughs> 그 사람들은 보통 이제 몇 퍼센트는 어 뭐 더 좋은 기회를 이제 가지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어쨌든 어 여기 보면은 매력적인 자기소개서 등을 통해 자신의 지난 이제 활동과 앞으로의 각오 등에 대해서 충분히, 충분히 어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자기소개서의 중요성을 잘 알기 때문에 매력적인 이것을 소개서를 작성해서 이제 한다면은, 어, 이거 하나 써놓으면 견본이잖아요. 뭐 오십 개, 백 개. 어. 근데 이제 이걸 제대로 써놓으면은 오십 개, 백 개까지 안 갈, 안 가겠죠. 그죠? 이렇게 제대로 안 써놓고 뭐 대충 써놓으면은, 어, 계속 이제, 어, 뭐 돌아가는 수도 있고, 특히 이제 경제가 하락이 되면은, 어, 이게 뭐 별로 신경 안 써도 대충 적어도 합격이 될 수가 있는데, 경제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취업하기가 그렇게 힘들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이제 인식하시고, 뭐 또, 어, 그 나름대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도, 어, 현명하지 않나, 또 그렇게, 어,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컨설팅도 많죠. 자기소개서 쓸 적에 주의사항. 어. 여기 이제 신문에 나오는 내용의 대부분은 그 대학 입시에 관련돼서 이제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들이 이제 대부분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중구, 뭐 인천 중구에서 자기소개서 취업 플랫폼 사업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도 있네요. 음. 왜냐하면 이제, 어, 지방자치단체하고, 어, 고용부가, 어, 취업을 위해서 이제, 어, 요렇게 이제 노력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또 그렇고, 독일의 경우에는 노동청에서, 어, 그 실업자들 다 취업 막 거의 강제로 시키려고 막 노력해요. 왜냐하면은, 어, 어떤 사람이 실업자 있으면 실업자연금을 안 줘버려. 어, 와서 상담을 하고 소개시켜주는데 가야 돼. 마음에 안 들면은 또, 어, 뭐 다른 데 가려면 다시 와가지고 저게 안 맞는다. 좀 바꿔달라 다른 걸로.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그렇게 하면 이제 국가에서 돈을 줘버려. 그 사람한테 이제 실업 있을 적에 실업연금 뭐 실업수당 식으로. 그래서 이제, 어, 또 대부분의 독일 여자들은 그 일자리 구할 수 있는 그 연령대가 되면은 거의 이제 취업을 하게 되죠. 남자들도 거의 취업을 하고 여자들도 다 취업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니깡 내깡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자들의 파워가, 어, 남자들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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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들어가면은 남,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좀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제 여자들이 보통 무슨 일이 있으면 먼저 뭐 잘린다거나 뭐 또 불이익도 좀 많은 게 타고 생각하는 게 아직까지는 그 선입견을 못 벗어났죠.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언젠가는 이제 또 한, 또 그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일단은 뭐 자기소개서 잘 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십 주차 직업과 법률 어, 준 플립 러닝으로 자기소개서 어, 작성하는 시간을 한번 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이제 자기소개서를 쓰게 되면은 개인적인 뭐 사생활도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카페에 올리는 게 아니고 저한테 이제 이메일로 어, 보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요렇게 어, 준플 리딩을 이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라는 게 어, 그 직업과 법률 어, 과제이기도 해요. 좌우명하고 직업과 법률은 아, 자기소개서는 어, 작성해가지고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자, 일단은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제가 양식을 이제 하나 어, 줄 겁니다. 여러분한테. 어떤 양식이냐 하면은 어, 요렇게 이제 양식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하나에서 어, 쓰는 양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요것을 이제 한번 보면서 되는데 어, 이 자기소개서를 쓴 학생은 저한테 최강자에서 A 플러스를 쓸어간 학생이야. 이십 퍼센트 A만 줄 때죠, 그죠? 근데 어, 아주 열심히 뭐, 어, 하는 학생이라요. 자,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처음에 성장 과정을 적으라 그래요. 시기별 성장 과정과 성장 환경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여기 보면은 뭐, 어, 가족들에게 가분한 사랑을 받은 존재였고, 이러한 사랑을 제가 다른 사람에게 사랑하며 주는 법을 깨닫게 했고, 여탄에 어, 저를 이기주의적인 현대사회 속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자, 자신의 강점, 보완점 특기해가지고 저는 책임감이 강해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해결하는 끈기가 있다 해가지고 쭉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단점에 대해서도 보완하기 위해 주위 사람들에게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노력했다. 단점 적을 적에는 꼭 나는 이것을 이렇게 또, 어, 긍정적으로 만들었다. 그것을 적어주는 게 어, 좋아요. 왜냐하면 단점만 딱 적어 놓으면은 그 단점이 강점이 될 가능성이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학교 생활이 어땠느냐? 교내외 동아리 활동, 특별활동, 관심을 가졌던 부분과 수상 경력 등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보건 동아리, 보건으로 활동도 하고, 뭐 정기 헌혈이라든가 봉사활동 했다. 어, 이렇게 됐고, 자, 지원 동기. 요양병원 등의 어, 봉사를 갔을 적에 어, 치매 할머니를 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도움을 줬고 거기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어, 자기가 보람을 찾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입사 후 포부. 앞으로 회사 생활과 개인 생활에 대한 자신의 모습을 설계해 기술하세요. 이런 식으로 볼 적에 이제 간호사가 되어서 열심히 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고, 입사 후 희망 연봉. 이게 이제 직위 급여 수준, 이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대학교도 똑같아요. 아, 연봉을 한 얼마 줄까 할 적에 이제 어차피 호봉이 정해져 있어요. 아니면 연봉이라든가 그 사람에 대해서. 근데 이제 자기가 능력이 출중하단 말이야. 연봉 일억 주십시오. 그러면은 우리 대학에서 일억 이상 받는 사람 총장님밖에 없어요. 보통 과를 만들면은 좀 적은 금액에 여러 사람을 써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보통 뭐 한 삼천 전후 또는 사천 전후 뭐 그 선에서 대충 끝나요. 예. 그랬을 경우에 막 한 뭐 칠, 팔천 내지는 일억 이상 부르면 어떻게 그 사람이 아무리 능력 좋아도 못 받죠. 회사 똑같아요. 어차피 자기가 무슨 말을 하든 거기서 정해준 기준을 주기 때문에 현명한 부모님들은 자식한테 야, 연봉 적게 불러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한 자기는 삼, 사천 받고 싶어. 직장 이제 그 처음에 잡은 그 정도 부를 수 있겠죠. 그럼 한 일부러 이천 정도 불러라. 어. 그또 이천하고 비하하자면 그거 아닌가요? 어. 그 사내 내규에 의해서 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연봉도 일단 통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자, 자, 중요 사건과 경험. 본인에게 일어났던 가장 큰 변화와 극복을 위한 노력을 보시, 뭐 이야기하시오. 그렇게 되어 있네요. 어, 하여간 어, 슬픔을 슬- 슬기롭게 극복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 지원 직무와 관련, 어, 본인이 생각하는 직무의 내용과 준비해온 노력 과정에 대해 기술하시오. 어쨌든 봉사의 어, 활동도 하고 여기에 맞춰서 어, 역할을 다 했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기술하고 싶은 내용. 어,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는데 어쨌든 칸 있으면 좀 적어주는 게 좋죠. 어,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줄 수 있는 존재로서 분명 좋은 에너지를 간호 어, 소비자들과 주위 사람들에게 나눌 것입니다. 괜찮죠? 어, 내용이. 자, 이게 적을 적에 한 문항당, 질문당 세 줄 내지 다섯 줄 이상 적어야 돼요. 어, 보통 다섯 줄 정도 어, 적으라고 했었는데, 그 내용은 뭐 다 다를 수 있죠. 그죠? 어, 다를 수 있으니까 뭐 어떻게 적든 상관없는데, 하여간 여러분들도 이런 양식이 있는 것을 보고 한번 어, 고민을 해봐야 된다. 자, 여기서 이제 발표한 한 학생의 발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내용이 이제 일단은 한번 올려봐요. 그죠? 얼마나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저는 미디어 콘텐츠학과 이 학년 한근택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음, 천구백구십오 년 경기도 안산에서 태어나서 뭐 부유하지는 않지만 어, 부족하지 않을 만큼 부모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학교에서 배우면서 자랐고, 어, 수영도, 수영을 어릴 때부터 중학생 때까지 수영을 배웠고, 그리고 고삼 때 면접을 봐서 명문대학교에 입학해서 스물한 살 사월에 군대를 갔습니다. 그리고 저의 강점은 어, 무슨 아, 앞에 닥치는 일이 있으면은 좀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하고 해서 마무리하려고 하고, 그리고 어학이나 요즘은 성격이 좀 그래서 놓치는 부분이 많아서 네, 그런 부분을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어, 내용이 어, 많지 않죠. 자, 어, 양식은 어, 제가 제공하니까 그 양식을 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거기에 맞춰서 어, 뭐 작성해 가지고 이메일로 주시면 됩니다. 어, 과제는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이죠, 그죠? 안 내면은 뭐 삼십 점 감점이 되니까 바로 C로 내려가겠죠. 제출하면은 뭐 A 플러스를 받을 수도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원서를 낸다 하고 어, 이렇게 작성해서 어, 하면 되고, 또 자기소개서 써가지고 보통 회사마다 좀 비슷할 수도 있고 조금씩 차이가 나요. 특히 이제 여러분들 면접이 들어갈 적에 이력서 자기소개서 내면은 합격될 사람들은 꼭꼭 읽어봐. 어, 보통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명 아니면 두 명 뽑는다 하면은 막 뭐 저도 이렇게 어 일 차 뭐 서류심사위원으로 들어가면은 어 그 뭐냐 원, 원서 같은 건 한 이삼백 명 돼요. 일 인당 이게 두께 보면 한 막 삼십 페이지, 오십 페이지 된다고. 그러면 그 하루 종일 그거 이제 원칙은 이제 서류 보면서 채점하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세네 시간 만에 그걸 다, 어, 봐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옥석을 가려내야 돼요. 어, 순서를 딱 정하고 서류 심사에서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보통 두 명이면은 삼 배수가 여섯 명. 그 사람들 걸 이제 그 이 차 뭐 면접으로 보내요. 그러면 면접에서 어, 그 기관장이 뭐 여섯 명 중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뽑으면 되는 거죠. 보통은 이제 일, 이 등 이런 순서적으로 이렇게 점수가 있기 때문에 어, 특별한 경우 아니면 어, 그, 그 순서에 의해서 뽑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점수판이 있기 때문에 그 자체적으로는 점수가 쫙 다 나와 있어요. 서류에 보게 되면은. 근데 어떻게? 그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수심사 하는 사람들도 그 뭐냐, 채점판 자체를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또 경우 기관장이 어떨 때는 자기 자식들을 합격시키기 위해서 이 점수판을 이제 게리맨더링을 만들어 버린다고. 자기 이제 자식이 합격할 수 있도록 점수판을 조작해 버려요. 그럼 우리가 보면은 이제 그게 가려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요새는 외부 심사위원들을 어, 투입하게 돼 있어요. 그 이제 심사의 공정성을 위해서. 어, 그래서 이제 그 면접에서는 이제 하여간 일 등에서 육 등까지 딱 나오면은 그 사람들 거는 이제 토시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오타라든가 띄어쓰기, 극일투죠. 내용이 사양 뭐 비슷비슷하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적으면 첫째, A 회사 같은데 이제 업체 뭐 같은데 이제 지원했으면 그거 실수하는 거 있어요. A 업체인데 뭐 비씨 회사명을 적어 놓는다거나, 이게 고치다 보니까 하도 뭐 예를 들어 원서 백 장 쓰다 보면은 헷갈리죠, 그죠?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니까 그냥 넣는데 면접 보러 보라 했어. 근데 갔는데 보니까 B 회사 그 이름으로 돼 있는 거야. 이거 참 맹랑하죠, 그죠? 그것도 일부러 물어보지, 어, 그런 거를. 어, 그렇게 되면 감점 내지는 뭐, 아, 이거 틀렸구나, 뭐 그런 감이 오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이제 시-, 어, 잘 적었어도 그런 간단한 거, 어, 그 뭐, 문법 같은 거 진짜 실수하면 안 돼요. 그건 이제 아는 주위에 이제 사람들한테 두세 명한테 한번 읽어달라면 돼요. 읽어달라면 띄어쓰기라든가 뭐 기타 등등, 어, 이게 무슨 말이지 하는 것은 그거 다시, 어, 알아듣기 쉬운 말로 바꿔치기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적으면은 어, 무난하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